오일장터, 오일시장. 어메 이쁘다. 어메.
호화동도 구경 갔세. 오랜만에 열린 장터.
그렇지, 다 나와 이제. 선물 줄 거야. 나와 이제 나와.
만나면 반갑고 헤어지면 아쉬워도 구경 갔세.
광주 서구지역 장애인 가족 여러분들의 장애인 잔치인 제10회 서구장애인 어울림 복지축제에 참여하신 내빈 및 장애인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그럼 지금부터 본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자리를 정돈해 주시고 기념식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제10회 서구장애인 어울림 복지축제 뜻깊은 기념식 진행을 맡게 된 저는 류태환.
조민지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수고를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의 수화통역을 위해서 김창호 수화통역사께서 수고하고 계십니다. 김창호 수화통역사입니다. 고맙습니다.
풍요로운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여 우리 장애인 가족 여러분과 이렇게 자리를 함께하게 된 것을 더없이 기쁘게 생각하면서 오늘 행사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이고, 말씀 한 말씀 드릴 때마다 박수를 쳐주셔서 거듭 거듭 감사합니다. 장애와 경제적 어려움 그리고 더불어 사회적인 편견 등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시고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또 견뎌내 오셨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의 그간의 노고를 위로 격려하고 사회적 편견들을 해소하고자 하는 자리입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모두의 의지와 각오를 보다 새롭게 하고 사회적 편견보다 또 해소하는 자리가 되기를 깊이 깊이 빌어하지 않습니다.
이 뜻깊은 행사를 위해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내빈과 장애인 가족 그리고 뒤에서 묵묵히 열심히 봉사해주고 계신 자원봉사자 분들께 모든 참가자를 대표하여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며 기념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행사는 서구장애인 장기자랑대회라는 이름으로 시작하여 벌써 10년째 이어오고 있으며 오늘은 서구장애인 어울림 복제축제로 그 이름을 바꾸어 성대하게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 및 가족 여러분, 장애인 복지의 패러다임과 위상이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장애인은 더 이상 특별한 존재도 아니며 불쌍한 존재도 아닙니다. 몸이 좀 불편하다고, 남들보다 조금 덜 가졌다고 시혜적으로 주어지는 복지에만 의지하거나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장애인도 남을 위해 봉사하고 베풀 수 있을 만큼 역량이 강화되었으며 우리도 당당한 이 땅의 주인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만방의 그 사실을 선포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서구장애인협회를 비롯한 우리 지역 모든 장애인 시설 및 단체의 임직원들은 장애인의 중심인 사회, 장애인이 주인이 되는 서구, 장애인이 살맛나는 동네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큰 자리에서 장애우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힘차게 생활하고 계시는 지역 장애우 분들께 힘찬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리면서 제10회 서구 장애인 어울림 복지축제가 지역 장애인 여러분과 지역 주민들의 많은 참여와 축복 속에 이렇게 성황리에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참 따사로운 햇빛이 이 상무시민공원에 이렇게 비치고 있는데 정말 오늘 일이 축복되고 좋은 장소에서 또 우리 제10회 서구 장애인 어울림 복지축제가 열리게 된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행사를 늘 또 알차게 준비해 주시고 우리 장애인의 대변자가 돼서 열심히 또 뛰고 계시는 우리 우천곤 회장님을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이 좋은 날인 모양입니다. 아무튼 이 좋은 날 여러분 얼굴 뵈니까 저 역시 너무 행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가족이고 또 친구이고 동생이고 아들이고 그렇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살려고 작정하고 나선 사람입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든든합니다. 오늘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세요.
지금부터 서구 장애인 어울림 복지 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즐거우신가요? 박수, 박수, 박수를 치면서.
얼마나 화려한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박수를 이렇게 쳐야 된다 그 말이야.
저 한 조각 구름이 저 하늘에 맴돌 때 내 마음은 슬펐다오, 내 마음은 울었다오.
아까 벨리 댄스
그건 말없이 떠나버린 정 때문일 거야. 그건 말없이 떠나버린 정 때문일 거야. 돌아와줘, 돌아와줘, 보고 싶은
박수 많이 친 사람 선물 드리겠습니다.
내 고향 찾는다. 아기 염소
거짓말이야,
모두 다 거짓말이야.
잘한다.
여린 내 가슴에 생각이든 말고 모두 다 거짓말이야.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뜨거운 사랑 앞에서
내 살아갈 길을 묻지를 마라.
그 남자와 한잔 해야지. 오늘 밤에 용기 내어 해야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박수! 신나게 나와서 춤추세요.
신나시면 춤도 추세요. 좋아지면 그런 건가 물렁물렁, 사랑하면 그런 건가 콩당콩당, 돌아설까 두려워서 나 혼자만 조마조마. 처음으로 느껴보았던 당신의 사랑 앞에서 그리움과 외로움이
나이 한번 나서 고향에만 살 수 있나. 젊어서 한때라면 고생을 산지.
좋아 여자가 좋아 춘이 좋아 친구가 좋네. 술 한잔을 비되게 하고 너도 너도 지켜보다 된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아니 나를 사랑하니 정말 나를 사랑하니, 어디 어니 어니 내게 다가오니 정말 내게 오는 거니. 아무것도 묻지 마, 우리 그냥 이대로 뜨겁게 뜨겁게 사랑하다가
손 위로 올려보세요. 손, 손.
아침이 올 때까지만 내 곁에 있어주면 돼. 그리고 미련 없이 우리 그냥 헤어져. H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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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 맘 아니 후회 없는 사랑 원해. 어디 오니 오니 내게 오기 전에 먼저 내 맘 이해해줘. 박수!
사랑에 나오는 새 사람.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내가 어떻게 하는지를 봤네. 혀를 들리게 하고만 혀를. 사랑에 나오는 때때람. 아, 그렇게 하는구나. 노래는 혀로 하는 거예요. 여기 2절까지 갑니다. 자원봉사자니까. 이제 여기는 상하고 상관없어. 그러니까 2절까지 하는 거예요. 참말로 희한하네.
오늘은 어느 곳에서 지친 몸을 쉬어나 볼까. 갈 곳 없는 나그네의
음에
넘어갔고 넘어갔고 끝이 없는 고갯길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내다네요.
세상.
사랑하는 정도님과 둘이라면 백년이고.
이제 우리 심사위원장님이 직접 발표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자, 인기상은요, 이영두 씨,
예, 큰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이호천 씨, 이호천 씨.
자, 우리 상품은 이불이네.
예, 인기상이 두 번입니다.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이호천 씨.
또
이호천 씨가 안 계신가 봐.
김호천 씨, 흙에 살리라.
임신가?
예, 자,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동상입니다. <laughs> 이제 이태성 씨.
이제 상품이 점점 커지네. 이태성 씨!
노래를 너무 잘하셨는데요. 저희가 신체적인 저거를 봤습니다.
아, 노래는 잘하셨는데 신체적이 너무 완벽하다고.
예. 또 은상은 김진석 씨. 항상 1등만 하셔서 오늘은 저희가 좀 내렸습니다.
자, 2등상입니다.
다 인상 받기를 원하시죠?
은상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고음이고 여성 노래를 너무 잘하셨는데 김윤석 씨.
김윤석 씨.
여성 노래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야, 휠체어로 전동차로 앉아서
오늘 그 KJBI 그 인터넷 TV에서 오셔서 이렇게 행사를 진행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성황리에 끝난 것 같고 우리 만남 덕분에 우리 행사가 순조롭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욱더 만남과의 인연, 우리 KJB와 인연 앞으로 계속 이어나갈 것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2013년도 10월 29일 화요일 되게 뜻깊은 날에 제10회 서구 장애인 어울림 복지 축제를 했어요. 그런데 그 복지 축제가 저희 행사 일반인들, 비장애인들의 축제가 아니고 우리 서구 장애인, 우리 어르신들, 그리고 여기 지역에 계신 자원봉사자들 모두 한마음이 돼서 사회 통합을 위한 그런 하나의 단합대회처럼 제가 복지 축제를 했는데 이 행사가 앞으로도 더 지속적으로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지금 행사를 치렀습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해주신 모든 봉사자들 굉장히 많은 고생을 하셨는데.